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시티비의 클래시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쌩얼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오랜만에 제가 즐겨 쓰는 그루밍 아이템 추천 영상이기 때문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강추되었던 이 팁탑 포마드도 마찬가지지만 이번에도 역시 저희 클래시크루의 바버인 서후형의 추천 아이템인데요. 미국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도 오랫동안 사용했다는 바로 그 제품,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일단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클래시티비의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추천드릴 아이템은 바로 애프터쉐이브입니다. 말 그대로 면도 후에 바르는 제품인데요. 어, 지금 현재는 지난번에 추천드렸던 H로즈 Forest Shaving Foam 클린저로 면도를 마친 상태인데요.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죠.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clubman pinaud aftershave입니다. 아, 팁탑 포마드와 함께 바버샵에서 한 번쯤 보셨을 수도 있어요. 아, 원래는 제가 서우형한테 이발을 할 때마다 서우형이 발라줬었는데 이걸 쓰고 나서부터 굉장히 만족스러운 점들이 좀 많아서 여러분께도 추천을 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추천드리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향기, 두 번째는 피부 진정 효과, 세 번째는 개운한 느낌입니다. 일단 간략하게 클럽맨 피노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천팔백십 년 프랑스 태생의 향수 perfumer 에드워드 피노드에 의해서 시작이 된 브랜드이고요. 에드워드 피노드는 당시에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을 비롯해서 유럽 각국의 황실 전용 향수를 제조를 했던 화장품 산업의 시초격입니다. 천구백 년대 초부터는 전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치면서 고급 화장품 브랜드로 자리매김을 했죠. 지금 현재까지도 미국 그루밍 시장에서는 대표적인 브랜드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백 년이 넘은 지금에도 원액은 여전히 프랑스에서 수입을 해서 미국에서 블렌딩을 하고 있고요. 고급 위스키병을 연상하게 하는 플라스틱 용기의 빈티지 디자인을 백 년 전부터 고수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미국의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도 유년기 때부터 열렬한 클럽맨 피노드의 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추천 이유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향기입니다. 살짝 사담을 하자면 저는 어릴 때 대가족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도 저희 한 집에 같이 사셨었는데 지금은 돌아가신 제 친할아버지께서 당시에 키도 굉장히 훤칠하시고 미남이시고 옷도 잘 입는 신사셨습니다. 옷장에는 항상 넥타이가 굉장히 많았고 항상 잘 다려진 옷을 입고 다니셨어요. 근데 그 어린 나이에도 할아버지랑 같이 놀 때 가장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할아버지에게서 나는 향기였어요. 이건 최근에도 제 동생 그원이랑 얘기했던 건데 그 향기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그게 커서 알고 보니 애프터쉐이브의 향이었던 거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 어른스러운 향기에 대한 동경이 자연스럽게 생겼던 것 같아요. 이 향이 좋은 이유가 애프터쉐이브 자체가 사실은 향수가 시작되면서 파생된 화장품입니다. 그래서 향수의 기능이 굉장히 큰데 이 클럽맨 피노드 애프터쉐이브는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서후형이 보여주기로는 종류가 한 다섯, 여섯 가지 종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향기를 다 맡아봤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클래식 또는 오리지널이라고 불리우는 기본 모델 향기가 가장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제 여자친구도 제가 이 애프터쉐이브를 사용한 이후로는 얼굴에서 좋은 향기가 난다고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이 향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이 top note에서는 베르가못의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고요. 미들 노트에서는 자스민, 제라늄, 라벤더 등등의 꽃향이 이렇게 스쳐 지나가고 마지막 베이스 노트에는 굉장히 남성스러운 향인 웜 머스크 향이 짙게 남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르고 나면 굉장히 좋아서 이렇게 손 냄새를 자꾸 맡게 돼요.
아, clubman pinaud 추천 이유 두 번째, 바로 피부 진정 효과입니다. 애프터쉐이브의 가장 큰 기능은 피부 진정 및 보호입니다. 날카로운 칼로 하는 면도로 인해서 생긴 미세 상처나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알코올이 섞인 토너 성분으로 피부를 소독하고 감싸듯이 보호해주죠. 아, 실제로 저는 면도를 하고 나면 면도 부위가 좀 붉게 올라오고 트러블이 좀 잘 생겼었거든요. 이게 좀 그대로 방치하면 또 모낭염이 되고, 근데 이 애프터쉐이브를 사용을 하고 나서는 눈에 띄게 피부의 붉기가 진정이 됐습니다. 어, 성분도 착합니다. 클럽맨 피노드의 제품은 비건, gluten free, 유니섹스 화장품입니다. 아, 클럽맨 피노드 추천 이유 세 번째, 개운한 느낌. 애프터쉐이브 기능이 있는 화장품 말고 직접 이렇게 애프터쉐이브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느낌이 굉장히 개운합니다. 아마 나홀로 집에라는 영화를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좀 옛날 사람이시겠죠? 저처럼. 아무튼 보면 케빈이 아빠의 애프터쉐이브를 얼굴에 딱 바르고 아 하는 그 장면이 있어요. 기억나시죠? 기억난다고 해주세요. 나만 옛날 사람 아니잖아요. 아무튼 이 애프터쉐이브도 박테리아 소독을 위한 알코올 성분이 주성분이라서 바르는 순간 면도 부위가 따갑고 후끈거립니다. 근데 이 느낌이 좀만 지나면 굉장히 개운해요. 이렇게 뚜껑을 열고 손에 덜어서 이렇게 발라주면 되죠. 이렇게 톡톡톡 발라주시면 돼요. 말씀드렸죠? 굉장히 따갑습니다. 이런 색깔의 액체로 되어 있어요. 저는 보통 이 애프터쉐이브를 바른 이후에 로션이나 moisturizer 그리고 선크림을 바릅니다. 그러면 특히 면도 부위 위주로 피부가 굉장히 진정되는 게 느껴지죠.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그루밍 제품들 궁금하시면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지금까지 피노드 클럽맨 애프터쉐이브를 추천드리는 이유 세 가지를 설명드렸는데요. 원래는 한 만 오천 원 정도의 해외 직구만 가능했었는데 저희 서우형 말로는 올리브영 강남점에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대요. 아, 정확한 정보는 아닙니다. 아무튼 사실이라면 전국에서 판매를 해서 우리 클로버님들도 시향을 해보고 직접 사용을 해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향기로운 애프터쉐이브와 함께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 아, 코랑 목감기가 걸렸는데 이게 촬영을 할까 말까 하다가 너무 영상을 안 올린 지 오래된 것 같아서 일단 하고 있습니다. 좀 듣기 거북하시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클로버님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세요. 오월에 감기가 걸릴 줄 몰랐습니다. 사랑합니다.